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4장 8절에서 11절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 8절에서 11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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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밧모섬에서 이제 사도 요한은 그 환상을 보죠. 환상을 통해서 하늘의 세계를 이제 살펴볼 수 있는 특권을 요한 사도는 받았습니다. 그중 제일 먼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을 갖는 거죠. 우리 1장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을 통하여서 이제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그 일곱 교회에 주시는 그 메시지를 전달을 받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사도 요한이 본 세계는 그 열린 하늘문 사이로 이제 보좌에 계신 하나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보좌에는 그 벽옥과 또 홍보석 또 그리고 녹보석과 같은 무지개가 이제 보좌를 두르고 있었고, 보좌 둘레는 24 이제 보좌와 24 장로들이 또 네 생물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사도 요한이 본 하늘의 모습이었습니다. 또 보좌로부터는 크고 우렁찬 음성이 있었고, 또 보좌 앞에는 일곱 등불과 일곱 영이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이러한 모습을 보았고, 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는 하나님 보좌 앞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는 네 생물과 또 네 생물의 앞뒤에 눈이 가득한 이러한 모습들을 이제 사도 요한이 보게 되는 것이죠. 이 내용이 이제 본문에 기록된 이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에서 3장까지는 땅 위에 있는 교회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4장부터는 영적인 일, 그리고 곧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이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이제 알려주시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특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하늘나라에서 드리는 예배의 모습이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됩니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또 그리고 네 생물들 그리고 24 장로들이 이제 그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중심으로 찬양하는 이러한 모습을 오늘 우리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예배는 이 땅에서나 또 하늘에서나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예배의 구성은 기도와 찬양과 말씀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특히 예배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있죠. 찬양입니다. 찬양만큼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예배에서 찬양은 아주 중요한 그 핵심 중에 한 부분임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도 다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 본문에서 이 예배의 형태, 예배의 모양, 또 예배를 드리는 이 주체자들이 누구인가 이런 것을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생물이죠. 네 생물입니다. 네 생물. 네 가지의 생물입니다. 8절과 9절을 보면은 네 생물은 각각 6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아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이러한 내용이 에스겔서에도 나옵니다. 그러나 에스겔서에서는 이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면은 네 생물과 비슷하지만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점이 있다면 본서에 나오는 생물은 각각 하나의 얼굴과 6 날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에스겔서에 묘사된 생물은 각각 네 얼굴과 네 날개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이러한 점입니다. 이것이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의 얼굴과 6 날개로 되어 있고 에스겔서에서는 각각 네 얼굴과 네 날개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이 차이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생물이 나오는데 이 네 생물은 무엇일까? 어떤 존재이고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일까? 첫째 생물은 사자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라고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죠.
그리고 네 생물은 각각 6 날개를 가졌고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밤낮 쉬지 않고 보좌에 앉으신 이에게 거룩과 영광과 감사를 돌리고 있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생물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 첫째, 사자죠. 사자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사자는 짐승의 왕자입니다. 그래서 용기를 나타내죠. 둘째는 송아지인데 송아지는 가축의 왕자로 이제 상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힘을 상징합니다. 셋째는 사람의 얼굴입니다. 사람은 뭐예요? 만물의 영장이죠. 그래서 만물의 영장을 나타내는 이 지혜를 나타내고, 마지막으로 넷째는 독수리인데 독수리는 뭐예요? 조류의 왕자입니다. 그래서 새들은 어때요? 날아가는 거죠. 빠르게 날아가는 거. 그래서 민첩함, 행동 이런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네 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들을 대표하는 동물이라고 그렇게 주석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생물에 대한 그 견해가 이제 주석에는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떤 이는 초대교회의 사복음서를 의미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학자들도 있고, 또 어떤 이는 신약시대의 4명의 사도를 가리킨다라고 말하는 이도 있습니다. 또 어떤 이는 장로나 천사들과 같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그 천상의 영적 존재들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 견해들 가운데 가장 타당한 견해가 마지막 이제 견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보좌 주변을 보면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영적 존재들로 성경은 나와 있잖아요. 네 생물이 기록되고 있고 또 24 장로들이 이제 하나님 보좌를 중심으로 찬양하는 이런 모습을 통해서 그래서 네 번째 주장을 이제 이렇게 타당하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네 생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어떻게 찬양을 합니까? 8절을 보면은 거룩하다라고 하는 이 말로 찬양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렇게 세 번씩이나 이렇게 부르면서 찬양하는데 이것은 완전한 거룩을 의미합니다. 완전한 거룩을 찬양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찬양하며 영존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또 네 생물은 하나님 앞에서 밤낮 쉬지 않고 찬양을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늘 쉬지 않고 찬양하는 이러한 모습, 우리 역시도 이렇게 쉬지 않고 찬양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는 찬양하는 이제 주최자들이 그 24 장로들이죠. 10절과 11절에 보면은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이 장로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어때요? 세세토록 영원히 찬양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장로들이 어떻게 찬양을 하고 있습니까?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엎드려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때? 찬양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앉아서 찬양대에서 서서 이렇게 찬양을 하죠. 대개 엎드려서 찬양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어때요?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엎드린다고 하는 것은 겸손함을 나타내는 것이죠. 이게 뭐 이렇게 엎드리는 행동 자체도 엎드리겠지만은 그러나 그 마음, 겸손한 이러한 마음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장로들이 어떻게 찬양을 하고 있습니까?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찬양을 합니다. 여기서 관이라고 하는 것은 면류관을 의미합니다. 면류관은 그들이 얻은 보상이죠. 그런데 보상으로 받은 면류관조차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 앞에 다시 돌려드리면서 이렇게 찬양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들의 찬양의 자세를 보면 매우 겸손한 마음과 경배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역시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려야겠죠. 조금 전에 말씀했던 것처럼 엎드려 찬양한다고 하는 이러한 마음, 정말로 겸손한 마음, 정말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예배의 중요성에 대해서 많은 이제 설교도 하고 말씀도 합니다. 그러나 정말로 우리가 찬양에 대해서 엎드려 경배하며 찬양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러한 말씀은 그렇게 많이 들었다라고 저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물론 성경에는 나와 있지만은. 그런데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봤을 때 정말로 찬양은 엎드려 찬양해야 되고 경배하며 찬양해야 되고 겸손한 마음으로 찬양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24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또 금면류관을 쓰고 위엄과 보좌 주위에 앉아서 하나님 앞에 쉼없이 끊임없이 찬양했던 것처럼, 네 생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영도 늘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이러한 삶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 다시 한번 우리 모두 마음속에 기억하시고 명심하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도 요한이 이제 하늘에서 본 그 두 번째의 세계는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이었고, 또 하나님을 중심으로 이제 있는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하나님께 찬양하는 이러한 모습을 이제 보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땅에 살면서 어때요? 하늘나라도 찬양의 세계로 이루어졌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땅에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찬양하는 마음, 자세 이런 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찬양의 축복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인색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는 하나님께 경배와 영광을 돌리는데 부족하지 않는 입술과 부족하지 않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영원히 세세토록 하나님을 위하여 찬양하는 이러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시작하는 하루가 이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찬양하며 시작합니다. 이제 우리가 마치는 오늘 하루의 순간도 찬양으로 마치는 그러한 이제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공동기도문 교육입니다. 10년, 20년, 아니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내다보며 다음 세대를 사랑으로 품고 세워가게 하옵소서. 사무엘, 요셉, 다윗 부서를 크게 축복하옵소서. 청년부 신구를 특별히 힘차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를 아끼며 기도와 섬김으로 길러내게 하옵소서. 교회와 사회의 미래를 말씀으로 열어가게 하옵소서. 아멘.
주기도문으로 이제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공동 기도 제목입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구역 예배 모임을 축복하시고 작은 교회 역할을 감당하는 구역이 되게 하옵소서. 지난주 등록한 112명의 새가족이 잘 정착하도록 도와주옵소서. 교구, 기관, 부서의 연말 사역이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소서. 온 가족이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든든히 서가는 축복된 가정이 되게 하소서. 정치, 경제, 사회를 이끄는 지도자들에게 하늘의 지혜를 갖게 하옵소서. 이 시간 공동 기도 제목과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신 기도를 하나님께 올리신 후에 각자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